그리고 이제 그 과산화수소를 탄저병 예방으로 치려고 하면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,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쳐야 되고, 그렇지 않고 뭐 밭이 작은 밭 같으면 한 3, 4일에 한 번씩 그 뭐 200대 1이나 그렇게 좀 연하게 해서 계속 치는 게 뭐 시간이 많이 안 걸리는 밭은 그러면 탄저병에 대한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내가 이렇게 농사를 여러 군데 벌려놨어도 고추를 심은 면적이 총 한 5,000평 정도 되고 밭은 7개 정도가 되는데, 약해를 받거나 다르게 피해를 본 거는 있는데 이게 탄저나 그런 걸로 피해를 본 건 아직은 없어요. 여기 우리는 뭐 총채도 거의 안 보이고 있긴 있죠. 있긴 있는데 거기에 대한 피해도 없고 담배나방 피해도 거의 없어요. 뭐 진짜 100개 1000개 중에 하나? 이 밭에서 엊그제까지 30박스를 따서 선별해서 공판장을 보냈는데 그 중에서 담배나방 먹은 거 10개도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담배나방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, 그리고 뭐 저 진딧물은 아예 하나도 못 받고 아직까지. 그러니까 가능하면 좀 연하게 영양제 같은 거는 연하게 자주 치는 게 좋을 것 같고, 내가 해보니까 욕심 부리면 탈이 생겨요. 내 딴에는 이제 1000대 1로 하라는 것도 2000대 1로 해가지고 막 두 가지 세 가지 섞어서 하니까 그것도 피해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그것도 피해를 보는 것 같고, 아무리 농도가 옅어도 낮에는 치면 안 된다는 거, 그건 아주 철저하게 배웠는데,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차라리 비 맞고 치는 거는 괜찮아도 조금이라도 효과는 있을 거니까 큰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차라리 비 맞고 치는 건 괜찮은데 이 햇빛 날 때는 아예 안 쳐야 되겠더라고요. 그거를 몰랐는데 경험을 안 해보니까, 여기는 이제 귤농사를 많이 하니까 귤농사는 약 치고 말라야 되기 때문에 보통 아침에 많이 쳐요. 그래서 이제 낮에 다 말라야 되니까 해지기 전에 이제 그것이 버릇이 돼 가지고 아침에 약 치는 거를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녁에는 사실상 시간이 1시간, 2시간 그 정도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밭을 많은 면적을 칠 때는 하루에 다 못하니까 하루에 한 밭씩 밖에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, 이번에도 낮에는 그래도 시간이 좀 있고 밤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뭐 어쨌든 비도 오고 밤에, 그래서 아침에 쳤다가 그렇게 약해를 받았는데, 날 뜨거울 때는 절대로 약을 치면 안 된다는 거, 내가 경험한 거. 그리고 탄저병은 뭐 겁내지 말고, 그 과산화수소가 이렇게 그 몸에 해로운 건 아니라니까, 그 몸에 해로운 건 전혀 아니라니까, 그 치고 나면 바로 그 분해돼서 없어진다고 하니까 다른 약 치는 것보다는 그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난 그래서 이제 그것도 그래서 치는데, 그 약값도 인터넷에 부르면 그 18리터짜리 하나에 2만원이 안 가요. 여기 제주도인데도. 그러면 100마 치는데 10,000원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거보다 싼 약이 어디 있어요? 그러면 다른 살충제는 아무리 싼 거를 써도 4병을 넣으려고 그러면 뭐 최하 5만원에서 10만원은 들어가야 되는데, 뭐 오히려 살충제 싼 거보다도 이제 그 나스하고 락스하고 그거하고 섞으면은 살충까지 될 것 같아서 이제 그걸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그러는데, 그러면은 이제 약값도 좀 절약이 될 것 같은데, 이제 왜 나는 이 얘기를 하냐면 원체 면적이 넓으니까 이제는 약 한 번 치는데도 한 300말 정도 들어요, 고추만. 그리고 뭐 귤밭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어서 한 번 약할 때 거의 뭐 500만에서 700말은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약값을 계산을 안 할 수가 없어서, 더군다나 귤 같은 경우는 딱 그냥 정해놓고 보름에 한 번씩 약을 치는데, 이 고추는 그야말로 쉬도 때도 없이 쳐야 돼요. 비 오면 다음날 쳐야 되고, 어쩔 때는 3일 동안을 매일 친 적도 있어요. 비 오고 나면 치고 비 오면 나면 치고, 이제 그렇게 약을 자주 하다 보니까 아무리 영양제라도 뭐 뿌리 발근제, 뭐 과산화수소, 그리고 뭐 어쩔 때는 이제 살충제를 어저께 했으면 오늘은 안 하고, 이제 그렇게 뿌리 발근제하고 영양제 같은 거, 요소 녹인 거, 아니면 스테비아 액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뭐 한 가지가 뭐 보름 안에 뭐 두 번 세 번 겹치지 않게 그렇게 해서 약을 계속 하다 보니.